지난 삼월 이십오일 국회에서 한국은행 총재가 화폐개혁과 리디노미네이션에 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라는 민주당 국회의원의 질문에 경제에 불안감을 줄 수 있어 조심스럽다며 아직은 시기상조다라고 답한 뒤 이어 공론화는 가능하다라는 발언을 했다. 언론사들은 뒤이어 나온 공론화에 집중해 마치 조만간 화폐개혁과 리디노미네이션을 할 것처럼 화폐개혁의 예측과 전망을 쏟아내고 있다. 실제로 화폐개혁은 어제 오늘일이 아니다. 우리나라는 천구백오십삼 년 이월 이승만 정권 때 백 대 일 백 원에서 일 원으로, 천구백육십이 년 유월 박정희 정권 때 십 대 일 십 원에서 일 원으로 화폐개혁을 단행했다. 이천 년대에 들어서면 이천사 년 노무현 정부 시절에 천 대 일의 비율로 구체적인 구상을 했지만 당시 노무현 정부의 부동산 정책과 인플레이션 촉발 우려가 맞물려 화폐개혁에 대한 부담이 커져 흐지부지 되었고, 이천십삼 년 박근혜 전 대통령 취임 전 지하경제 양성화를 위한 화폐개혁과 연관된 리디노미네이션을 언론사를 중심으로 또 한 번 다루기 시작했지만 집권 초 큰 위험 부담을 안고 화폐개혁을 단행하기란 어려웠다. 최근에 화폐개혁이 다시 떠오르게 된 이유는 첫째, 한국의 대외 위상의 제고이다. 현재 오이시디 국가들 중 일 달러와 비교했을 때 네 자리가 나오는 국가는 한국이 유일하다. 실제로 우리나라와 가까운 중국, 일본과 비교했을 때 중국 위안화는 일 달러당 육 점 칠일 위안, 일본은 백십일 엔 수준이다. 둘째, 단위가 낮아지는 만큼 회계 처리와 거래 생활의 편의성을 높일 수 있다. 한국 경제의 규모가 커지면서 현재 화폐 단위는 적절하지 못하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이다. 셋째, 한국 경제의 장기 침체 위험이다. 글로벌 경기 둔화로 수출 감소와 내수 부진이 겹치면서 우리나라 물가 상승률도 영 퍼센트대에 머물러 있다. 이렇게 저물가가 계속 진행된다면 경제활동이 위축되면서 돈의 가치가 하락하는 디플레이션을 불러올 상황을 배제할 수 없기 때문이다. 넷째, 지하경제의 양성화이다. 한국의 지디피 대비 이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가 지하경제에서 움직인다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높다. 화폐개혁으로 지하경제의 돈이 시장에 나와 경제 활성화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는 것이다. 하지만 화폐개혁은 급격한 인플레이션, 현물자산으로의 급격한 이동, 각종 교환비용 증가 등 시장에 큰 충격을 줄 수 있는 만큼 국민들의 공감대 형성은 물론 물가 안정 등 경제 상황의 안정화가 반드시 선행되어야 한다.